매일 아침 생활에 유용하고 생생한 정보를 드리는 라디오 정보 시간입니다. 네, 오늘은 건강보험 에이전트에게 묻지 말아야 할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박상화 보험사 모시고 재미있는 이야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박상화 보험사님.
안녕하세요. 박상화입니다.
네. 자, 매일 변함없이 저희 프로를 찾아서 매달 보험 관련 정보를 재미있게 전달해 주시는데요. 오늘은 묻지마에 대한 주제를 갖고 이야기를 나눈다고 하시는데 어떤 내용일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 뭐 묻지마 뭐죠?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아, 오늘은 묻지마!
네.
이 폭행이 아니에요.
네.
예, 여기에 대한 게 아니고 특별히 건강보험 에이전트한테 묻지 말아야 할 사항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로부터 좀 곤란한 질문을 많이 받으시나요?
아, 이게 사실 종류는 몇 가지 안 돼요. 곤란한 질문이. 하지만 참 말씀드리기가 애매모호해요. 어떤 경우에는 불법이 될 수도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개인적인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몇 가지, 아주 짧은 몇 가지지만 그거는 좀 피하면 좋겠다 해서 요 말을 갖다 주제로 했습니다.
네. 어떤 것들을 요구하면 안 되는지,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아직은 좀 잘 모르겠는데요.
예. 아, 그 첫 번째가 그 무료로 치료할 수 있는 리스트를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무료로 치료할 수 있는 리스트요?
예.
아, 그런 리스트를 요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군요.
예, 그렇죠. 예. 아, 물론, 이게, 그 preventive care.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예방에 관한 것들에 대한 것들은 오바마 케어 이전, 그리고 이후에 더 강화됐죠. 이런 것들은 저희들 건강보험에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갖다가, 이제 어떤 리스트로 만들어서 이렇게 달라고 하십니다. 근데 여기에는요, 이 가입자분들께서 의사 선생님들을 조금 불신하는 그런 마음이 포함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그렇죠. 예. 돈은 많이 내는데 이상하게 뭐 그런 걸 갖다가 딱 폼으로 줘가지고 1번, 2번, 3번 해갖고 그런 거는 난 꼭 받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어 있습니다.
사실 보험회사에서 뭐 이런 것들은 뭐 무료로 커버가 된다라고 편지가 또 가기는 가잖아요.
맞습니다.
많은 클라이언트 분들께서 버리시는 <laughs> 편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은데요.
예, 일단 저희들이 보험을 가입하시죠. 지금은 보험이 1년 단위로 가입이 됩니다. 지금 2017년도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한 회계연도예요. 그 안에 벌어지는 것들이 지금 책자가 지난 10월, 11월 달 그때 이미 벌써 발행이 돼 있어요. 근데 물론 그 지난해 말에 아니면 올해 초까지 바꾸신 분들 있죠. 변경되신 분들께서 새로이 그게 나가요. 근데 그걸 policy 책자라고 얘기합니다.
아, 네. 네.
아, 그 보통 저희들이 그 SOB, scope, 아, scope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Summary of Benefit이라 그래갖고 보험 설명서예요.
네네.
이 설명서가 그렇죠.
제일 중요한 건데요.
중요하죠.
네.
policy 책자예요.
네.
내가 뭐가 커버가 되고 있고 뭐가 어떤 것이 되고 있고 다 거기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거기 부족한 부분들은 웹사이트로 이렇게 돼 있거든요.
아, 요즘에는 또 웹사이트에도 잘 나와 있죠. 네.
예, 근데 그걸 한국말로 번역해 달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렇군요. 한국어로 번역된 것은 아직 없나요?
아, 있습니다. 있기는 하지만 주로 그 보험회사에서 정부 인가를 받아서 하는데 주로 Spanish지 한국어로 된 데는 극히 드물어요. 이게 저희들이 인구가 아직 적기 때문에 많이 출산하셔야 됩니다.
네. 맞습니다.
출산 장려 운동 예, 많이 나세요. 예, 그러면 저희들이 한국어로 된 책자를 보다 빨리 받아보실 수 있게 되십니다.
네.
그래서 저희들이 만들어 놓은 게 주로 브로커나 아니면은 에이전트들이 이게 번역을 했어요.
네.
번역을 해갖고 이게 만들어진 건데 이건 사실 법적인 어떤 제한이 없어요. 다시 말씀드려서 불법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달라 그러면 곤란해요.
아, 그리고 사실은 또 에이전트나 브로커분들께서 이제 번역하신 것들 중에 혹시 뭐 오류 같은 뭐 잘못 번역된 게 혹시 섞일 가능성도 있겠네요.
예. 수도 있어요. 예, 저희들이 일단 감수를 받아요.
네.
의사 선생님께 여쭤봐요.
아, 네.
아, 이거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이거 Google Translate로 된 겁니다. 이게 가능합니까? 여기 보시면은 대강 맞다고는 하시는데 미국에서 공부하신 분하고 한국에서 공부하신 분하고 좀 다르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래서 어느 정도 그게 해석은 되지만 실질적으로 완벽하게 해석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들이 가능하면 그냥 영어로, 어차피 저희들이 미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뭐 가령 예를 들자면 파상풍, tetanus, 그냥 tetanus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네. 네. 네.
그냥 파상풍이라 그러면 모르잖아요, 거기서.
네네네. 모르죠.
예, 그러니까 저희들이 가능하면 한국어로 번역된 그런 리스트를 달라고 하지 마시고 영어로 된 거 그냥 그거를 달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은 거기서 찾으십시오라고 저희들이 쉽게 답을 해드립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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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서 확인할 수 있을까요? 이런 정보들은.
네, 이 정보들은요, 그 웹사이트, 다시 말씀드려서 여러분들께서 뭐 B 회사 있지 않습니까?
네. 네.
가장 큰 회사, 뭐 그냥 말씀드릴게요.
네.
Blue Cross Blue Shield 이런 회사가 있다 그러면 그 Blue Cross Blue Shield 그 웹사이트가 있어요.
네.
웹사이트가 어디냐고 물어보세요.
네.
아이고, 이런 세상에, 아이고, 그 모든 정보는 여러분들께서 갖고 계신 보험 카드 안에 다 들어 있습니다.
<laughs> 아, 보험카드에 보시면은 웹사이트도 거기 써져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보험 카드를 보시면 첫 번째, 여러분들의 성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예.
두 번째, 거기 보시면 member ID number가 있습니다. 중요합니다.
네.
카드 없다고 말씀하지 마세요. 카드 없으시면 웹사이트 들어가셔갖고 다시 뽑으면 돼요.
네네.
그것도 안 된다 그러면 전화하셔가지고 나 카드 하나 더 줘.
아, 네. 네.
그러면 보내드립니다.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그 밖에 HMO인 경우에는 거기에 의사 선생님 이름도 들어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걸 보시고 거기에 웹사이트 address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잘 보세요.
알겠습니다.
예.
사실 이런 정보들을 잘 모르시는 경우가 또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지금 그 오바마 케어 이게 맨 처음에 이게 발동될 때, 그러니까 Affordable Care Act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네.
이게 처음 시작될 때 모든 국민에게 의료 혜택이 돌아가자. 다시 말씀드려서 의료 보험 혜택이 돌아가자는 얘기예요.
네. 네. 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을 커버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 필요한 그 자금을 어디서 가져오겠습니까? 돈을 많이 걷든지 아니면 나가는 돈을 줄이든지 하는 겁니다.
네.
아, 많이 걷는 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나가는 것을 줄여야겠죠.
그렇죠. 예.
그러다 보면은 저희들이 에이전트한테 나가는 돈들, 그러니까 다시 말씀드려서 커미션을 나가는, 정부 입장에서 보기에는 헛된 돈이라고 생각하는 그 돈들을 줄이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아무래도 가입자분들한테 혜택이, 예.
그냥 줄이겠습니까? 불편하시겠죠.
예.
불편하시겠죠. 저희들도 불편해요. 돈이 적게 들어오니까.
네네.
아, 그렇긴 하지만, 이런 게 있어요. 그냥 마구 그냥 줄인 게 아니에요. 너희들 일하지 마. 요만큼만 해.
음.
그래갖고 저희들의 일할 범위를 줄여드렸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감히 고객들의 기록을 들여다볼 수도 없고 고객들 마음대로 저희들이 policy를 change할 수도 없고 뭐 여러 가지 제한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들에게 여쭤봐야 저희들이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하십시오라고 저희들이 서제션 해드리는 거지 직접 저희들이 하는 거는 아닙니다.
네. 사실 보험 가입자들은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
예?
에이전트분들 수가 좀 줄어들까 봐 사실 좀 걱정이 됩니다.
줄어들어야 돼요. 왠지 아세요?
아, 그런 게 좀 걱정이네요.
엄청나게 많은 분들께서, 제가 애틀란타에 갔다 왔지 않습니까?
네.
애틀란타도 지금 사정이 똑같아요.
아, 네.
엄청나게 많은 숫자의 분들께서 보험업이 괜찮다, 이제 이것이 살 길이다 해갖고 몰려들으셨어요. 그래갖고 엄청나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면서 거기에 문제가 뭐냐, 아직 숙련되지 않으신 분들께서 보험업에 종사하시면서 일단 판매가 했는데 그 다음번에 서비스가 되지 않는 거예요.
음. 네.
뭔가 컨설팅을 받고 싶은데 거기에 대한 답변을 드리지 못하는 거예요. 준비가 돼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럼 피해가 고스란히 가입자분들한테 돌아가는데요.
그런 가게 되겠죠. 예.
네.
이것은 앞으로 정리가 될 거예요. 계속. 왜냐하면은 자꾸 자꾸 커미션이 줄어들면은 아, 이거 재미없네. 그리고 떠나시게 돼요. 그리고 경기가 좀 더 나아진다 그러면은 좀 더 다른 직업을 또 택하시게 될 거예요. 항상 저희들이 그 보험업, 부동산업, 그 다음에 저쪽 그 융자업, 이 세 가지가 항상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이 많아졌다 저리 많아졌다 그런 식으로 지금 일이 진행되고 있어요.
네.
그런데 자기 한쪽 자리 지키면서 계속 그냥 한 자리 가시는 게 가장 좋고, 여러분들께서 그런 분들과 함께 비즈니스를 하시게 되면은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점을 그때그때 간단한 그 질문에 답변을 함으로써 해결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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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보험이라는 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하고 가장 기초적인 것인데 이야기가 조금 정치적으로 흘러간 것 같아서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아, 예.
네, 이런 정보들 어디서 찾을 수 있습니까? 다시 한번.
아, 예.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네.
그 회사 웹사이트, 블루크로스 블루실드인 경우에는 bcbsil.com 예, 여기 있습니다.
네. 아, 네.
아, 쉽죠. 블루크로스 블루실드가 앞자리 찍고 뒤에 IL 일리노이 그래갖고 된 거예요.
네네. 네.
그리고 뭐 휴메나 같은 경우에 휴메나 그냥 .com 들어가면 되고요.
그 이름을 일단 구글에서 한번 서치를 해보시면.
예. 예. 아주 간단해요.
네.
예. 이 구씨라 그러더라고요.
네.
한국에서는요.
네.
아, 구씨한테 물어보라고 하면 이 구씨께서 잘 대답을 해주세요.
<laughs> 네.
인터넷 못 하시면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아주 힘들어요. 아, 예.
구씨만 아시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어르신들 혹시 아, 내 나이가 60인데 이제부터 뭐 컴퓨터를 배워 라고 말씀하시는 분 계세요. No way. 앞으로 40년을 더 사셔야 돼요.
네. <laughs>
미국에서 40년 동안 말을 못하고 사는 것보다 컴퓨터를 못하고 사는 게 더 답답하실 거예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정말 <laughs> 맞는 말씀이시고요.
배우세요. 네.
그 다음으로 또 찾아갈 수 있는 곳은 어디가 있을까요?
아, 그 다음에 찾아갈 수 있는 곳이 그 healthcare.gov.
네.
그것이 뭐 어디겠습니까? 저희들이 오바마 케어 그 신청하는 곳이죠.
아, 정부 웹사이트요.
거기에 모든 정보가 다 들어있어요. 거기에는요, CMS라는, 그러니까 Center for Medicare and Medicaid Services라는 미국 보험국이랑 연결되어 있는 것이 있어요.
네. 네.
그럼 그쪽에서 다 그런 법안이 만들어진 걸 갖다가 시행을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모든 정보들이 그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렇군요.
다 들어가 있고 정 답답하면은 구글한테 translate 해줘. 그러면 구글이 엉성하게라도 translate를 해드립니다.
한국어로.
아, 야, 대강 이런 얘기구나 라고 알아드실 수 있고 도저히 난 이거 꼭 알고 싶어. 그러면 전화 주세요.
네. 그 다음으로 또 의사 선생님들 찾아가서 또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이게 옛날하고 다르게 지금은요, 이 의사 선생님, 다시 말씀드려서 주치의, 보통 저희들이 Primary Care Physician이라고 줄여서 PCP라고 말씀드려요.
네.
여기에는 주로 내과 선생님이 되세요.
네.
내과 선생님이나 아니면 패밀리 닥터 이런 분들께서 거기에서 종사하고 계신데 이분들의 역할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이게 바로 HMO.
네.
HMO가 바로 이건데 그분들께 다 물어보셔야 돼요.
네.
그분들이 시행하시는 분이세요, 실질적으로.
자, HMO 나왔습니다. <laughs> 아시는 단어 나오신 것 같은데요. PPO하고 항상 혼돈되는 것 같아요.
예. 자, 그러면 한번 그럼 제가 거기에 대해서 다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PPO는 어떤 거고 HMO는 어떤 건가요?
자, 예, PPO는 Preferred Provider Organization이라는 말의 준말입니다.
네. 네.
이거 한국말로 하면요, 우선적 의료 급여 그 조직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번역하기가 좀 어려워졌네요.
아, 번역이 더 어려워요, 이거.
네.
그냥 아, PPO 그냥 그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PPO라는 거는 그 PPO 네트워크 안에 의사 선생님께서 조인을 하시는 거예요.
네.
Join하시는데 대신 join하신 분들은 환자분이 그 join한 회사의 보험카드를 갖고 오시면 깎아주는 거예요.
아, 그 카드를 갖고 오시면?
예. 깎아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게 이렇게 치료를 해드리는 거예요.
네. 네네네.
그런데 만약에 그 카드를 안 가져오고 엉뚱한 걸 가져왔다. 아, 그럼 돈을 많이 받는 거예요.
그러면은 PPO는 이제 어떤 의사 선생님도 진료가 가능하다는 거군요.
그렇죠.
네.
예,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아무나 만날 수 있다. 하지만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게 훨씬 유리하다. 배 이상으로 유리합니다.
아, 그렇군요.
예.
HMO는 어떻습니까?
자, HMO는요. 아, 흔히들 저도 혼돈데요. HMO 하면요, Health Management Organization이라고 이렇게 그냥 가끔 얘기를 해요.
네. <laughs> 네.
근데 그게 아니고 Health Maintenance Organization이에요. 이거는 쉽게 말씀드리면요, 의사 선생님께서 보험회사에 종속되는 거예요. 내가 그렇죠.
아, 어떤 회사에만? 네.
뭐, 한 회사에 꼭 종속될 필요는 없어요.
네.
HMO도 여러 군데 본인이 사인하실 수 있지만 이건 좀 더 PPO보다 더 강력하게 보험회사의 뜻을 따르게 돼 있어요.
네.
왜냐하면은 이거는 보험회사에서 당신이 PCP 주치의가 될 수 있다. 그러면 당신을 통해서 모든 의료 서비스를 다 시작하게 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환자를 많이 보낼 테니까 많이 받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쉬지도 못하세요. 힘드세요.
아, HMO가 그런 좀 단점도 좀 있군요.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혜택은요, 당연히 수가가 싸다.
혜택은 어떤 혜택이 있나요? 의료 수가가 좀 낮죠? 아, 네.
보험료가 싸지는 않아요. 예, 전 보험료 전에 쌌어요. 분명히 쌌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네.
지금은 HMO가 되려 보험료가 더 비싼 경우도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싸야지 정상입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뭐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대신 병원에 가셨을 때 내가 내야 되는, 지불해야 되는 부분 있죠. 다시 말씀드려서 deductible이라든지 copay라든지 아니면 out of pocket maximum이 낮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PPO를 택하셨다가 뭐 그냥 그러셨다 그러면 내년에는 HMO를 택하세요.
네. 네.
HMO 택하시면 아무래도 검사 받고 어떤 치료를 받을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HMO 같은 경우는 어떤 또 단점들이 좀 있습니까? 혈액 검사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아, 예. 뭐 간단해요. 일단 무슨 검사를 받아야겠다 그러면 무조건 주치의 선생님한테 가시면 됩니다.
무조건요.
예, 그런데 주치의 선생님을 꼭 미리 택해야 돼요.
네. 아, 미리 선택을 하셔야 되는군요.
예, 많은 분들께서 아파, 검사 받아야 돼.
네.
아, 그때 가서나 막 그냥 주치의를 택하시는 거예요. 안 좋아요, 이건. 의사 선생님한테도 안 좋아요.
네.
미리 알아야지 의사 선생님께서 컨트롤 하죠.
네네네.
그래서 그냥 연초에 2월 달쯤 되면은 내가 주치의를 갖다 택해야겠다. 그래갖고 딱 택하시면 돼요. 먼저 택하시고 그분을 두시고 나면 그분을 방문하시죠. 요즘엔요, 의사 선생님께서 바빠갖고 보통 약속하시면은 한 두 달을 기다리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예, 그게 현실이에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미리미리 그걸 갖다 잘 준비하셔야 돼요. 그래서 괜히 아플 때 다 아파가지고 만약에 문제가 된다 그러면은 too late.
네.
그러니까
HMO가 사용하기는 조금 까다로운 그런 점이 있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뭐 안과를 간다 그러면은 주치의 선생님 먼저 만나야 돼요.
네.
주치의 선생님께서 보시고 나서 아, 이거는 요거 약만 넣으면 돼 그냥.
네.
그래야 끝날 수도 있는 일이거든요. 굳이 거기까지 갈 필요가 없게. 그리고 그렇게 함으로써 전문의를 만나지 않고도 일이 해결이 된다 그러면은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돈을 많이 줄이게 돼요. 그래서 보험료가 이게 좀 낮게 책정이 되게 되는 겁니다.
네. 응급실 사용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예, 이게 제일 걱정이에요, 사실.
네, 갑자기.
HMO라 그러면 아까 그 말씀드린 단점 중에 하나가 병원 한 곳을 지정해서 그러니까 어떤 그룹 하나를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지정을 하면은 내가 다른 병원 가고 싶은데 응급 상황은 그렇지 않잖아요. 내가 지정된 병원이 우리 집 옆에 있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 직장 옆에 있는 것도 아니고 가령 플로리다에 놀러 갔어요. 놀러 갔는데 거기서 아파. 어떻게? 이런 걸 대비해서 그 Affordable Care Act 거기서 emergency는 네트워크가 없다. Emergency는 미국 전체가 하나의 네트워크다. 여러분들께서 가령 emergency 들어가시면 75불의 deductible을 갖고 있다라는 policy를 갖고 있으면 어디 가셔도 그냥 75불만 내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예.
네, 응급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네요.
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HMO가 그런 대로 괜찮다.
네네.
그런데 네트워크 밖으로 나가면 응급실 이외의 것은 전혀 보상이 되지 않습니다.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 응급실 이외의 것은
전혀 보상이 되지 않아요. 한마디로 한국말로 하면요.
네.
국물도 없다.
<laughs>
예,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PPO는 있어요. 국물이 조금 있는데 HMO는 밖으로 나가시면 그래요.
아, 네. HMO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오늘 다시 한번 그 건강보험 에이전트에게 묻지 말아야 될 질문에 대해서 한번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는 <laughs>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간이 다 돼서요. 마무리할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예.
묻지 말아야 될 질문 한번 정리해 주시죠.
아, 묻지 말아야 할 질문. 예, 뭐 한국말로 못한 리스트를 달라든지 아니면은 의사 선생 리스트를 달라 그러든지, 아까 가장 용한 의사가 누구냐? 아니 무슨 뭐 이게 무슨 옛날 한양에서 누구 찾듯이요.
아, 네.
그렇게 용한 의사를 찾으시면 안 돼요. 저희들한테 말씀하시면 곤란합니다.
네.
아, 그리고 또 이 청구서, 의료 청구서 이거 나오는 거 이거 뭐 이상하게 됐다 그래가지고 그걸 물어보시면 사실 곤란해요. 저희들이 도와드리긴 해요. 왜냐하면 특별히 영어를 전혀 못하시는 어르신들께서 이런 문제가 생기셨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물어보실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저희들이 도와드려야지 당연히.
네.
예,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저희들이 도와드리는 게 참 제한돼 있어요. 왜냐하면은요, 건강보험회사에서는 법적으로 translator, interpreter, 저희들이 통역인이라 그러죠.
네.
번역사를 갖다가 항상 둬야 되는 게 법적 의무예요.
아, 그렇군요.
예, Coreano please 하면은 한국 사람이 나오게 돼 있습니다.
네. 네.
조금 답답하긴 해요.
네, 걱정하시지 마시라는 말씀을 지금 좀 드리고 싶은 게요.
예.
네, 모든 병원에 사실은 그런 분들이 다 계시니까 네, Korean please 하시면은 네, 도움을 받으실 수 있고요.
예. 예. 예.
네, 우리 에이전트께 많은 <laughs> 질문을 네, 안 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laughs>
<laughs> 그거는 아니고 좀 곤란한 질문은 좀 피하자. 예, 궁금한 거, 전반적으로 궁금한 거, 내가 어떻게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그런 거라든지 아니면 어떤 어떤 병원들이 있느냐 리스트를 좀 찾는 방법을 가르쳐 달라. 방법론에 대해서 물어보시면 저희들이 만들어 드리고 미리 만들어 놓은 리스트 같은 게 있으면 그런 걸 갖다 저희들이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네. 한번 빠르게 우리 무료 예방 서비스 어떤 것들을 받으실 수 있는지 빠르게 한번 훑어볼까요?
예. 아, 예, 뭐 억지로라도 한번 얘기를 해봐야겠죠. 이게 사실은 뭐 좀 곤란한 답이 되겠지만 그래도 한 번은 그냥 들어보세요.
네.
이거 뭐 나중에 또 리스트 달라고 그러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렇지만 그냥 대강 말씀드리면요.
네.
아, 복부 대동맥류 검사, 그다음에 알코올 중독 검사, 아스피린 사용 상담, 혈압 검사, 콜레스테롤 검사, 대장암 검진, 우울증 검사, 당뇨병 검사, 다이어트 상담, 에이즈 검사, 비만 검사 및 상담, 성병 검사, 매독 검사, 폐암, 담배 사용 검사, 그다음에 부인과 검진, 특별히 뭐 자궁암, 유방암, 뭐 기타 등등 그런 것들이 또 거기 포함이 돼 있고요.
네.
그다음에 자녀 17세 이하의 자녀들에게는 자폐증, 성장 발달, 선별 청력, 키, 체중, 납중독, 시력, 신생아, <laughs> 페닐케톤뇨증, 갑상선 기능 저하 검사 등이 여기에 포함돼요. 굉장히 검사하는 거 많죠.
굉장히 많이 포함이 돼 있네요.
예, 많이 포함돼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근데 이걸 다 받는 건 아니에요.
네. 네.
예, 그 필요성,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성별이라든지 나이라든지 직업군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따라서 받을 수도 있고 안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이걸 다 있어서 몽땅 다 받겠다 그러는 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많아서 보험 에이전트에게 묻지 말라고 부탁하셨군요.
아, 예, 맞습니다. 본인도 모르세요.
네.
저도 모르는데. 저 의사 아니에요.
네. 네.
그 예방 접종이죠. 그것도 또 엄청 많아요. 뭐, 어떤 주사 맞을 수 있냐고.
네.
공짜로. 예, 그렇게 맞으실 수 있냐고 말씀하신데, 뭐 이것도 그냥 리스트를 말씀드리면요. A형 간염, B형 간염, 대상포진, 이 대상포진은 65세 미만입니다.
네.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그 다음에 인플루엔자, 독감, 홍역, 유행성 이하 선염, 풍진, 구균성 수막염, 폐렴, 파상풍, 디프테리아, 백일해, 수두.
네. <laughs>
아이고, 참 이렇게 많죠?
자, 이런 이유로 아직 여러분들 에이전트가 꼭 필요하십니다. 네, 또 에이전트 필요하신 청취자분께서는 전화번호 어디로 연락드리면 될까요?
1800-717-7963.
네, 800-717-7963으로 연락하시면요. 박상화 보험사가 여러분의 새로운 에이전트가 되어드릴 수 있을 겁니다. 언제까지 연락드리면 더 좋을까요?
8월 15일 이전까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네, 8월 15일 이전까지 연락 주시면 여러분들의 든든한 지원군 박상화 보험사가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 드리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오늘은요. 박상화 보험사와 함께 건강보험 에이전트에게 묻지 말아야 될 질문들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이 질문을 리뷰하면서 오히려 건강보험 에이전트가 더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네, 오늘도 박상화 보험사와 함께 좋은 정보 알아봤습니다. 박상화 보험사님 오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라디오 정보에서는 박상화 보험사와 함께요. 건강보험 에이전트에게 묻지 말아야 될 질문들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건강보험 에이전트가 더욱 필요하신 그런 시기가 온 것 같네요. 박상화 보험사가 여러분들의 새로운 에이전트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아, 전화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 800-717-7963, 800-717-7963으로 연락하시면 박상화 보험사가 여러분의 든든한 지원군, 새로운 에이전트가 되어드릴 수 있습니다. 예, 저희 라디오 정보는 FM 95.9와 AM 1330에서 동시 방송되고 있습니다. 또 인터넷 방송 AM1330kr.com과 스마트폰 앱 누리라디오와 구글폰 라디오에서도 생방송으로 들으실 수 있고요. 유튜브 검색창에 K라디오 1330으로 검색하시면 라디오 정보 재방송 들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8월 9일 수요일 라디오 정보 진행의 아나운서 최참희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 K라디오와 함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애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